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5월 22일은 주님만을 바라보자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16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일어난 분쟁 문제를 가지고 신앙 상담을 해옵니다. 우리 교회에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저쪽의 사람들은 완전히 세속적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싸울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서 신앙 중심으로 살지 않고 육체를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서 분쟁이 일어날 때 같이 싸우면 같이 잘못되어집니다. 타락한 주의 종들도 여전히 주의 종입니다. 다윗도 타락한 사울 왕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라고 여겨 건드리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직접 관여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만약 하나님보다 먼저 관여하라고 하면 오히려 성도님에게 해가 옵니다. 언제든지 그러한 사람이 있어 분쟁이 일어나거든 싸우지 말고 그를 떠나야 합니다. 교회 담임 목회자와 아무래도 마음이 맞지 않는다면 성도님이 그 교회를 떠나 다른 교회를 목자를 찾는 것이 낫습니다. 분쟁으로 인해 신앙의 순수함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그 편이 훨씬 낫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날 교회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기보다는 자신의 탐욕과 자기 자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주의 종들 가운데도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진실로 주를 섬기는 종으로서 목회하는 목회자, 또 다른 부류는 자신의 지위와 명예, 권세를 위한 목회자입니다. 직업 의식으로 목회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명심해야 할 것 중 하나는 직분을 보고 그 사람의 전체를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외부적인 칭호가 그 사람의 전체를 나타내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지 주의 종이나 장로 집사의 신앙생활을 보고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물론 사람들이 자신의 지도자를 보고 따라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주의 종도 신앙의 선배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이나 장로 집사가 넘어지는 일을 보고 낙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순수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반드시 가라지 같은 사람이 끼어듭니다. 만일 불완전하고 죄악된 사람 때문에 시험에 빠져 구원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다면 그보다 더 비극적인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표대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또한 영적인 지도자가 된 사람은 모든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고 빛을 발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할 사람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를 본받고 따르는 양무리들은 정말 불쌍한 양무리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말씀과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앙의 기본을 예수님 중심으로 잡고 말씀과 기도의 경건의 훈련을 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5월 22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